가을이 붉게 익어가던 10월의 어느 날, 그리운 님을 만나기 위해 무작정 성북으로 걸음을 향했습니다. 2024년 3월 19일 개관한 이곳에는 성북을 사랑했던 문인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성북을 보다 특별하게 만들어준 그들은 바로 성북구와 인연이 깊은 문인들이랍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작가분들이 많으시죠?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작품은 김광섭님의 시인데요. 성북동 비둘기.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번지가 없어졌다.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가슴에 금이 갔다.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이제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었다.
상설 전시실을 내려와 기획 전시실에 들어서 봅니다. 늦었지만 놓치고 싶지 않았던 개관 특별 전시. 일제강점기의 시인, 승려, 독립운동가셨던 나의 님. 죽는 날까지 조국 독립을 염원하던 님을 불러봅니다. 님의 침묵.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평생을 소신을 굽히지 않았던 독립운동가이자 자유와 평등을 추구하는 시인의 소명을 다한 님. 이것이 제가 한용운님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사랑하는 까닭, 한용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홍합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눈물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죽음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여러분도 성북구에서 만해님을 꼭 만나보세요.
Community Media Network. MVP.